자, 요즘에 하이브리드 여러분들 친환경 차여갖고 원래 나라에서 사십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취등록세 할인 혜택을 좀 줬었거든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면서 면제 혜택이 사라졌죠, 할인 혜택이. 그래서 하이브리드를 좀 많이 안 찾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딜러인 제 입장에서. 그렇다 보니까 이 하이브리드를 갖고 있었던 사람들은 금액을 계속 낮춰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휘발유 금액보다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비쌌었거든요. 하이브리드가 금액이 점점 내려와요. 이제는 휘발유랑 동일선상이 되었습니다. 자, 신차가 때 몇백만 원을 더 주고 하이브리드를 사던 시대가 있었었는데, 중고차로 사실 때는 휘발유 사실 거면은 하이브리드 사시는 게 이득이 될 수도 있는 세상이 왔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요, K5 삼 세대 모델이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은요 정말 많은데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용도 이력이 없습니다. 전차주가 렌트카 이런 걸로 사용하던 차량이 아니라 일 인 신조의 전차주가 옵션 넣을 거 다 넣고 뽑은 차량이에요. 렌트카에서 만약에 뽑았으면은 옵션을 많이 넣겠어요? 남들 아무나 다 타는 건데? 그게 아닙니다. 진짜 딱 전차주가 필요한 옵션들 다 넣었어요. 영상으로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K5 삼 세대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요즘 하이브리드 금액대가 정말 많이 내려오고 있다 보니까 제가 괜찮은 하이브리드가 없나 한번 찾아보고 있는데, 야, 이 녀석 진짜 물건이더라고요. 등급이 맨 아래 트렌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요런 식으로 가는데요. 보통 요 프레스티지 등급을 렌트카 회사에서 정말 많이 씁니다. 아니면은 뭐 조금 더 옵션을 원하는 사람들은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을 렌트카에서도 뽑는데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옵션이 많은 노블레스 차량인데요. 렌트카에서 쓰던 차량이 아니니까 추가 옵션을 더 넣어놨습니다. 자, 추가 옵션 뭐가 들어갔냐? 드라이브와이즈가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커넥트라고 해갖고 핸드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공간도 다 들어가 있고요. 빌트인 캠 옵션까지도 추가를 해놨습니다. 야, 그런 옵션 말고 반자율주행, 뭐 around view 이런 거 얘기를 해야지. 여러분들 말씀드렸잖아요. 노블레스 등급이니까 around view, 반자율주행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없는, 노블레스 등급에는 또 있는 전자계기판까지도 요 녀석이 다 들어갑니다. 이 노블레스 등급에 추가 옵션을 어떻게 넣었냐, 요 싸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오늘 이 차량이 제가 왜 또 물건이냐고 말씀드리냐면요, 렌트카도 아닌 일 인 신조 차량의 노블레스 등급에 추가 옵션이 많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금액이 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키로수가 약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달렸습니다. 보통 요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달린 프레스티지 금액이 천팔백만 원대입니다. 천구백만 원대도 있고요. 자, 그런데 오늘 노블레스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음에도 프레스티지랑 동일한 금액 천팔백사십만 원에 나간다는 거에 이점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요, 외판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 오늘 정말 장점만 엄청나게 끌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은 요거는 누구한테는 단점이 될 수도 있고 누구한테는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앞쪽에 한번 보여주시면은 기아 마크가 아니죠. 원래 기아 마크는 저거죠. 저게 사람들이 엄청 싫어해요. 그래갖고 요즘에는 기아에서도 그걸 인지했는지 기아 마크가 신형으로 좀 변경이 됐는데, 저 마크 싫어하시는 분들이 요 브렌톤 마크를 넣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 또 브렌톤 마크가 들어가 있으면 뭐냐? 과학처럼 보일 수가 있다. 여러분들 요거는 단점이자 장점도 될 수 있는데요. 이게 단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마크 다시 떼시고 기아 마크 넣으시면 돼요. 말씀드렸던 추가 옵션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유보 내비게이션, 드라이브 와이즈, 스마트 커넥트, 그 다음에 빌트인 캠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는 렌트카에서 정말 넣을 수가 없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비교를 하자면 렌트 이력이 있는 노블레스 등급이랑 비교를 해도 싼 거고요. 그 아래 등급인 프레스티지랑 비교를 해도 싼 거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차량의 금액 천팔백. 일단은 시동은 지금 계속 걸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은 전기 방식으로 구동이 되고 있는 거고요. 헤드라이트는 켜져 있는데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요 여러분들, 여기 노블레스 등급이 아니라 요 아래 프레스티지 있었죠. 그 아래 또 트렌디 있었죠. 그러면은 방향지시등이 여기에 할로겐으로 들어가요. 그게 얼마나 깨는지 아세요? 진짜로 야, 쟤는 K5 렌트했네, 요 소리가 나오는 게 바로 요런 안개등을 보고 말하는 거거든요. 자, 지금 이 차량은 방향지시등이 없습니다. 아래쪽에. 그럼 어디로 갔을까요? 요 지금 데이라이트 흰 색깔, 요게 이제 주황색으로 변하는 방향지시등이 됩니다. 그래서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고요. 전면부 한번 보여주시면은 전방 카메라 있으니까 around view 있습니다. 아래쪽에 반자율주행 판 있죠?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까지도 추가가 돼 있는 모델입니다. 자, 앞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은 휠 컨디션 좋은데 이게 보니까 스티커를 붙여놨던 흔적들은 있네요. 스티커 떼면은 그 외쪽으로 스크래치 없이 거진 깔끔할 것 같은데요. 휠 컨디션은 좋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확실히 이게 막 굴리던 차량이 아니니까 사이드 미러에도 흠집 하나 없네요. 이렇게 around view 카메라도 사이드에 있고요. 앞 휀다부터 뒷 휀다까지 외판. 오, 좋은데요? 이거는 피피에프 필름은 발라져 있는데 잠깐만요. 이 아래쪽으로 한번 아까 뭐가 보였는데 어, 정말 깔끔한데요? 차 외판 너무 좋습니다. 자, 뒷 타이어 tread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휠 컨디션. 얘는 끝쪽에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 있네요. 이게 스크래치인가? 스크래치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스티커 오염 같기도 합니다. 자, 뒷면부로 오시면은 이렇게 에코 하이브리드라고 써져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이렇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또 갖고 있으면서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 야, 그럼 배터리 발전기 이제 어디서 하이브리드라며? 요즘에는 이제 배터리 발전기가 한때는 또 요 아래쪽에 매립됐다가 이제는 다시 다 본네트 앞쪽으로 갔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야, 높은 옵션이라면서 왜 전동 트렁크 왜 없어? 여러분들 디엠팔 소나타 K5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높은 시그니처 등급, 아무리 높은 인스퍼레이션 등급 가도 전동 트렁크 없습니다. 원래 신차 때부터 없었어요. 자, 이 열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죽 컨디션 깔끔하죠? 자, 그 다음에 외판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휠 컨디션은 완벽하네요. 아, 외판부 진짜 마음에 든다. 아무래도 운전석에서 가장 많이 탔나 봐요. 그마저도 피에프 필름으로 보호가 돼 있는데 이렇게 문콕만 나 있는 거. 자, 운전석 보시면은 넓은 넓은 공간과 가죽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데요. 요 아래 등급의 트렌디 프레스티지 가잖아요. 요거, 요 흔한 전동 시트가 없어요, 케이파이브에. 그리고 전자계기판 들어가고 뭐 요런 거는 들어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일 인 신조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전차주가 이렇게 가죽 케이스에 보관을 하셔서 스마트키 하나 들고 다녔고요. 요거는 이제 새거 스마트키 하나가 더 있어서 총 스마트키가 두 개가 있다. 현재 시동은 걸려져 있고요. 전자계기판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십삼만 팔천이백오십사 킬로미터 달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위쪽부터 보여드리면은 실내등 일 열과 이 열 전부 다 잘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빌트인 캠 옵션이 이렇게 디브이알에스 써져 있죠. 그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유보 내비게이션과 하이패스 단말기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자, 아래쪽에 블랙박스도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자, 대시보드 컨디션 보시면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컨디션 갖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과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이 정말로 큰 엘시디 두 개가 그냥 딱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아래쪽으로 보여지는 이런 나무 트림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자, 오디오 컨트롤러가 보통은 요 아래쪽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내비게이션 양옆으로 있습니다. 양옆이 또 터치로 들어가요. 맵, 내비, 그 다음에 라디오, 미디어 요런 것까지도. 자, 라디오도 한번 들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라디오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분할로도 이렇게 내비게이션 보고 라디오 따로 볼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입니다. 오토 버튼 눌렀을 때 공조기 작동하고 있죠. 여기저기 터치를 많이 넣어줬네요. 내비게이션 양옆으로도 터치지만 여기도 오토 버튼, off, 그 다음에 요런 버튼은 전부 다 터치로 들어가고요. 프론트랑 리어 버튼만 물리 버튼이 들어가네요. 요 아래쪽에 뭐 바람 세기 요런 것도 다 터치다. 기어 콘솔입니다. 기어 콘솔인데 제가 무슨 옵션이 있다 했죠? 스마트 커넥트 옵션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스마트 커넥트 옵션이 들어가면은 요 옵션이 들어가요. 요게 이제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인데요. 보통 일반적인 차들은 요 위에 올려놔야지 충전이 되고 요런데 케이파이브는 참 좋은 게요, 이렇게 꽂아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가끔 팰리세이드 탈 때 걔도 이렇게 올려놓는 방식이었어요. 차가 이렇게 흔들리면 결국에 얘도 흔들리면서 충전이 빠졌다가 다시 껴졌다가 빠졌다가 껴졌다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얘는 진짜 좋네요. 이런 식으로 딱 꽂아놓고 진동 울리면은 바로 이쪽에서 느껴질 거 아니에요. 이렇게 팔을 올려놓든 아니면 운전하다가도 그냥 아래 봤을 때 눈이 갑니다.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 공간이 있다. 자, 기어 콘솔의 블랙 하이 글로시로 서랍 공간 한번 열어보면은 유에스비 공간, 고속 충전 유에스비 공간도 있고요. 다이얼식 기어, 이 구 컵홀더, 전자 파킹, auto hold, around view 기능 들어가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얘는 운전석만 있는 게 아니고 조수석도 다 포함이 됩니다. Armrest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핸들은 전차주가 핸들 커버를 씌워놓고 사용을 해서 안쪽은 정말 새 것과 같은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음성인식 핸즈프리 기능, 드라이브와이즈 옵션 추가하면서 반자율주행 옵션이 전부 다 포함이 되어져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후진 기어에 넣게 됐을 때 around view 이런 거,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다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우, 확실히 담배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요. 확실히 한 명이 타갖고 차 상태 이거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너무나도 저렴하게 나왔는데 진짜로 프레스티지 금액에 나와갖고 너무 괜찮습니다. 요런 측후방 경보는 다 들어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K5 삼 세대 모델 보셨고요. 이 차량 천팔백사십만 원이면요, 진짜 비교해보세요. 진짜 비교해보시면은 제 간절함을 아실 수도 있을 겁니다. 아래쪽에 총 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